반갑습니다. 경주 황성공원 습관TV 나왔습니다. 나무가 뿌리를 박고 수백 년을 견디는 것처럼 사람도 발이, 다리가 튼튼하도 하체가 튼튼하면 균형 감각도 좋고 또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나무가 뿌리가 마르면 나무 전체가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는 것처럼 뿌리가 튼튼한 나무는 바람에 아니 밀새 이런 것처럼 흔들릴지언정 굳건히 땅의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물을 빨아들이고 영양분을 힘차게 뽑아 올립니다. 저 잎 끝까지 말입니다. 이 자연의 삼투압 원리로 이 수액을 저 잎사귀 끝까지 뽑아 올리는 이런 기능은 어디서 왔을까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발이 있어서 원하는 곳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햇빛이 잘 드는 곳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있는 자리에서 몇십 년, 몇백 년, 심지어 몇천 년을 지내는 이런 나무들을 보면 인간이 정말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데 또 거만하게 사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자, 여기가 바로 경주의 옥토 황성공원 황토 맨발길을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 지금 밤 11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 아직도 맨발걷기 하시는 분들이 더러 보이고 이렇게 전등이 화려하게 발걸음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황토 물웅덩이도 있고요. 이런데도 가만히 서서 제자리에서 어싱을 하면 됩니다. 무릎이 안 좋으시거나 또 관절이 안 좋으시거나 또 어싱 초보이신 분들은 먼저 이렇게 가만히 제자리에 서기만 해도 우리 몸에 염증이 사라지는 경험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조금 전에도 하시는 아저씨와 잠깐 대화를 했는데요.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하고 여쭤보니까 뭐 특별하게는 말씀드리기가 그렇고 생활하는데 또 훨씬 좋습니다. 건강해진 느낌, 또 피로감이 많이 줄어든 느낌 듭니다. 그 이야기. 이제 만성 피로가 해소되는 것은 공통적인 또 효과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사실 안 느끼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아주 건강한 분들은 이걸 해도 별 효과를 못 느끼는데, 어딘가 목이 결린다든지 다리가 저리다든지 수족이 차다든지 이런 분들, 또 불면이 있어서 고생을 하신다든지 이런 뭔가 좋지 않은 증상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그 효과가 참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십니다. 제 아주 가까운 분 중에도요. <laughs> 아주 친한 분 중에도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나 그거는 다 개인차고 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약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다른 운동을 겸하고 있어서 어느 효과인지 헷갈리는 분들도 계시고요. 내가 맨발 걷기를 좋아진 건지 아니면 헬스를 해서 좋아진 건지 같이 시너지 효과는 있겠지만 명확하게 이 맨발 걸어서 좋아졌다 이렇게 말하기 곤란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이거는 기초다. 나무, 풀, 꽃, 새들, 강아지, 그리고 물속에는 땅과 물이 연결이 되어서 전도체잖아요. 전기가 통합니다. 그래서 바다, 어족들, 들판의 짐승들, 지리산 골짜기 반달곰들, 전부 발바닥은 말랑말랑합니다. 강아지들도 발바닥 말랑말랑합니다. 사납게 생긴 짐승들도 발바닥 말랑말랑하거든요. 말도 발바닥이 말랑말랑합니다. 그러나 먼 길을 천리를 다니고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말발굽 편자를 박아서, 징을 박아서 그렇게 전투에 서고 또 성마에 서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발바닥은 말랑말랑하다고 합니다. 사람도 어린아이들 갓 태어난 돌 지나기 전에 발바닥 얼마나 말랑말랑합니까? 놀랍죠? 그래서 이 말랑말랑한 이 발바닥이 전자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러나 현대에 들어와서 대륙 고무신이 들어오고 또 운동화 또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또 아스팔트, 콘크리트, 우레탄 이런 것들이 또 산업화가 되면서 우리가 땅과 접지가 끊어진 그 상태에서 많은 성인병이 우리 몸에 생기기 시작했다는 또 견해도 있는 것을 보면 전혀 근거 없는 것은 아닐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맥문동이고요. 맥문동 꽃밭이 절비합니다. 낮에 보면 또 아마추어 프로 카메라맨들이 조류를 찍기 위해서, 새를 찍기 위해서 매년 보면 낮에 보면 저기에 수북하게 수십 명이 카메라 앵글을 이렇게 펼쳐놓고 주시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계십니다. 각지에서 오신 분들이 말입니다. 큰 망원 렌즈 이런 걸 장착하고 삼각대를 세우고 또 수십 명이 어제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황성공원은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취미로 다양한 의도로 여기 와서 각자의 또 삶을 즐기는 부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나무 한번 보십시오. 뿌리가 보이진 않지만 깊숙이 넓게 퍼져 있어서 끊임없이 땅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 꼭대기까지 말입니다. 우리 사람도 이렇게 나무 옆에 딱 서면 나무처럼 접지를 딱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움직일 수 없지만 줄기세포가 있어서 상처가 나면 다시 치료를 하고 복제를 하고 그 자리에서 굉장히 강한 생명력으로 자기 치료를 하면서 수천 년까지 버티는 나무가 있는 것을 보면, 사람은 이리 발이 달려서 이리저리 다니지만 얼마나 수명이 짧습니까? 길어야 100년, 그 중에서도 잠자는 시간 30년, 그리고 병원에 가는 시간, 입원하는 시간 10년, 그리고 일하는 시간 30년, 그 이래저래 문제 처리하느라고 또 한 20년 보내고 나면 훌쩍 100년이 지나 나무가 흙에 뿌리를 박고 하늘을 향해서 팔을 활짝 벌리고 햇살을 받는 것처럼 우리 사람도 땅에 뿌리를 박고 있는 동안에 정전기도 사라지죠. 그리고 우리 몸에 땅속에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흘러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싱의 이론에 보면요. 그러면서 우리 몸에 부족한 전자를 보충해 줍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가 활발하게 에너지를 생산합니다. 그리고 ATP, 아데노산 3인산이, 아데노신 3인산이 우리에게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인체가 활기차고 생동감 있게 변하거든요. 그처럼 이 맨발 걷기를 하시는 분들 얼굴을 보면 좀 밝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푸석한 느낌보다 생기가 돈다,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거린다, 이런 사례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 어싱의 효과는 우리 몸에 자유전자가 땅으로부터 흘러 들어와서 우리에게 생동감을 주고, 그리고 우리 몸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나아가서 항노화, 노화를 지연시키고 젊음을 되찾아주는 효과도 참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 사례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일일이 열거할 수도 없겠습니다. 자, 쫀득쫀득한 황토 보십시오. 이럴 때가 제일 안전하고 효과가 좋습니다. 몰랑몰랑한데 미끄럽지가 않습니다. 이런 황토길은 특히 미생물이 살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황토 흙에 땅을 디디면 유익한 미생물들이 우리 몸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아토피나 면역력이 부족해 생기는 질환들에 대해서 내성을 갖게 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흙과 가까이 하는 어린이들, 어릴 때부터 맨발로 걷는 아이들은 균형 건강도 물론 좋아지지만 정서적으로 안정이 된다는 또 사례들이 참 많고요. 그리고 아토피, 이런 자가 면역이 부족해서 생기는 질환들에 대해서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이미 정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땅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나무들처럼 우리도 이 봄에 실내만 계시지 마시고 이 땅과 가까이 하는 구독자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습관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